네, 일단은 해양 법제라고 하는 이것을 처음에 조그맣게 시작을 했는데, 개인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우리 기술법 부분이 이 법 테두리 안에 아주 조그만 부분인데 그 기술법 부분을 발전시키기 위한 것들을 위한 발걸음을 내디뎠고, 거기에 특히 이 선박 검사 관련 내용들의 논문을 뭐 한 10여 편, 그 다음에 또 자율운항 선박 관련 논문을 또 한 6, 7편 이렇게 썼던 것들이 지금 돌아서 보니까 그게 우리나라 법 개정을 한다든가 국제협약을 개정하는데 앞으로 기여를 할 수 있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아직은 우리나라의 이러한 법이 굉장히 원칙론적인 도그마틱적인 법만 발전을 했는데, 이제는 실생활과 관련된 제가 조금 요만큼 손톱만큼이라도 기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